제가 이거 좀 이게 맘에 약간 최신판으로 제가 받아놓은 게 있었는데 이걸 최근에 또 깔아가지고 뭐 해보지? 풀은 너무 사기야. 자, 이소룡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다 있어요, 철권. 예. 똥똥. 와, 데미지 봐. 이 말이 돼. <laughs> 이것만 쓰면 돼? 이것만 써도 돼요, 그냥. 이 뭐야, 이게. 예, 추억의 콤보죠, 진짜. <laughs> 와, 근데 컴퓨터가 너무 쉬워가지고 그냥 다 맞네. <laughs> 아니, 너무 맥이 없는데? 뭐야, 이게. 오. 아니, 너무 너무 쉬운데? 컴퓨터가? 오, 좋아. 저 맞으면 꽤 많이 다는데. 아, 다 다니야, 저거 말도 안 되는 기술 진짜. 이게 간지 콤보죠, 이게. 랑떡 류진이야? 왜? 와, 이씨. 그만 잘해, 임마. 왜 이렇게 잘해? 누구 팰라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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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<laughs> 오, 가드 하네? 그래도? 3탄 넘으니까 좀. 와, 가드한다. Dragon Tail. 커킥 중독 클라. 오, 아, 잘한다, 씨. 와, 갑자기 잘하네. 아니, 무슨 딜캐를 다 잡기로 하냐, 이 새끼들은. 근데 클라도 하려면은 좀 빡실 것 같아. 4강 레벨 하려면.
오, 10단 쓴다. <laughs> 10단 쓰는 거 봐. 와, 진짜. 자, 똥, 똥, 땅. 똥, 똥, 땅. 똥, 똥, 땅. <laughs> 똥, 땅. 죽을라고, 씨. 아, 건잭은 잘 안 뜨는데. 어? 잘 뜨네? 근데 데미지가 좀 적다. 아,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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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 땅, 땅. 예, 갑자기 올라간 것 같아요. 예. 오! 죽을라고, 씨. 와, 뒤잡기. <laughs> 뒤잡기 존나 웃기네. 똥, 똥, 땅. 똥, 똥, 땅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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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왼어퍼, 아이씨. 왼어퍼, 왼어퍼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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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오케이. 띄우고. 띄우고. <laughs> 아, 이거 안 맞네. 오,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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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자, 금방금방 올라가죠, 그래도. 예. <laughs> 왼어퍼, 왼어퍼. 똥똥똥. 오케이. 와, 잘한다. 콤보가 진짜 쉬워. 아, 원투, 원투, 왼어퍼. 발, 발, 발. 원투, 왼어퍼, 왼어퍼, 발, 이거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이제 니나 다음에 헤이하치죠, 이제. 와, 오, 뭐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. 오, 잠깐만. 와, 이 아줌마 미쳤네, 이거. 오! 좋았고요. 자, 추억의 콤보. 오, 쌍장 안 맞아.
좋습니다. 오. 자, 탈모 미시마. 뭐 헤이아치도 똑같네요. 오, 근데 데미지가 좀 덜 다는 것 같아. 와, 확실히 이 콤보는 진짜 간지긴 하다. 지금 봐도. 오케이, 카운터. 카운터로 하면 많이 다니긴 하네. 오, 짱장. 빠세이. 자, 이 괴물딱지. 얘도 똑같아. 자, 잡아먹는 모습. 투. 필살기. <laughs> 죽을라고 어디서 불을 뿜고 자빠졌어, 이씨. 와, 재밌네 아주. 와, 이것도 오랜만에 본다. 이거 깨고 나서 보는 거. 와. 철권3는 이제 오락실에서 옛날에 진짜 언제냐? 와. 이제 98이랑 같이 있을 때 했거든요, 옛날에. 근데 그때는 진짜 랜덤을 하기도 힘들었었는데, 와, 지금은 뭐, 예. <clears throat> 뭐 좀 끊겨 이거. 넘어갈 때 좀 끊기네 이거. 확실히 간지긴 하다 진짜. 와. 필살기. <laughs> 아, 이게 더 빨리 나왔나? 98보다? 어우, 기록이네. 아니, 물음표 내놔, 물음표. 아, 이때 물음표도 없어? 와, 물음표도 없을 시절이네. 어쩔 수 없이 공식 이름을 지어야지 또. 와, 와, 검열하는 거 보소 이 새끼들.